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ὥσπερ γὰρ ἄνθρωπος ἀπὸ δ' ἡμῶν ἐκάλεσεν τοὺς ἰδίους δούλους καὶ παρέδωκεν αὐτοῖς τὰ ὑπάρχοντα αὐτοῦ. 왜냐하면 사람 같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 사람은 타국으로 가는 사람, 여행을 가는 사람. 그런데 불렀다. 그 자신의 종들을. 그리고 주었다. 그들에게 그의 소유물들을. 먼저 γάρ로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라는 후치사인데 후치사라는 것은 두 번째 또는 가끔씩 세 번째의 위치를 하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는데 앞에 비유에서부터 연결이 됩니다. 열 처녀의 비유이고 앞에 십삼 절에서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왜냐하면 너희들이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왜냐하면 ὥσπερ는 뭐뭐인 것처럼 as나 like입니다. 그런데 사람인 것처럼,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분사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ἀπὸ δημέω. 그런데 ἀπό와 δήμος라는 단어가 합쳐졌습니다. δήμος는 사람, people 또는 country, land라는 뜻입니다. democracy가 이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사람 또는 나라로부터 from입니다. 즉 이것은 타국으로 가려는 사람, abroad, going abroad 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불렀답니다. 불렀는데 그의 자신의 종들을 불렀다. 앞에서 열 처녀의 비유에서도 교회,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다섯은 슬기롭고 다섯은 미련한 처녀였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그 자신의 종들을 불렀다. 즉 여전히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상은 교회를 다니고 있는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불렀는데 첫째, 그리고는 무엇을 하셨냐면 παρέδωκεν, 주셨다, 나눠주셨다. παρά 그리고 διδομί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παρά는 옆에라는 뜻이고 διδομί는 주다, 옆에, 옆으로 주다. 이 παραδιδομί란 단어는 transmit라는 뜻, 전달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때 쓰인 넘겨주다라고도 쓰인 단어입니다. 옆으로 넘겨준다. 그들에게 옆으로 넘겨주었는데 그의 가진 것들을 넘겨주었다. ὑπὸ ἄρχω입니다. ὑπό와 ἄρχω가 합쳐진 형태인데 ἄρχω는 지배하다입니다. 그리고 ὑπό는 아래에, 그가 아래에 지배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기 때문에 재물이다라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